풀백은 누구셔요?
아, 용병.
아, 용병이요? 그럼 제가 들겠습니다.
반반 할까, 반반?
예. 형님 힘드실 때 말씀하세요. 또 매서운 형님들 많이 오셨네, 생각보다.
그니까. 성축 향후야.
소리 크게 올려.
<laughs> 아니, 왜 향후가 나쁜 말 아니잖아.
형님 좀 안 좋죠.
해병 양호해. <laughs>
<laughs> 예. 전우야, 전우.
아, 전후해, 전후해.
아, 망했다. 와, 얼음.
우리 애들이 거의 다 어린 애들밖에 안 나왔다.
어리면 못한다?
응?
어린 사람은 못한다 이런 말씀이죠.
내가 언제 그랬어?
그런 거 아닌가요?
기가 눌렸다.
대학교 신입생인데 머리 시원하게 오셨네요.
깜짝 놀랐다니까.
제가 쌤 여기서 이제 스트라이커 좀 내려가주면 좋을 것 같아요.
오? 오! 아유, 까비.
까비! <laughs> 또 잡돌이 들어간다. 방금 춘영이죠?
어.
응. <laughs> 양발이 하네.
양발이 왜 말하는 거임, 그러면? <laughs> 아니, 들어도 소용이 없는데 왜 말하는 거임?
또 오늘 인서형 안 오시더라고요.
그니까. 인터넷 가시면서.
제 복귀 전인데 지금 환영을 안 해주시네요. 민석이 형도 안 오시죠?
민석이 형 내려가 있어, 지금.
아, 맞네.
다시 올라온대, 근데.
뭐 그 톡방 보니까 무슨 6월 며칠에 올라오신다고 하시고.
6월 말이요, 30일. 역시 지민이 형. 지민이 형 우리 편이야.
<laughs> 상대편이에요, 지민이 형?
어.
무라기리 모노 뭐야?
<laughs>
응. <laughs>
우라기리 보노.
시험도 안 보고 좋겠다.
형 시험 기간이죠 지금?
그지? 이미 두 개 봤어. 아케미.
아 그래요? 완전히 그냥 시험 기간의 그 중간인가 보네요 지금.
맞아.
원래 그랬나?
어이, 이제 23일.
종강 언제예요? 근데 왜 이렇게 그 망했죠 저희?
뭐가 망해?
너무 발리는데요?
옛날에는 그냥 시험 기간에서 축구 하러 왔는데 다들 이제 머리가 봉합이 돼가지고.
<laughs> 재명이 형 당선되시고 이제 살 길이 없다. 이제 공부를 해야 한다. 약간 이런 느낌. 넋 놓고 있다가는 큰일 난다.
<laughs> 그러니까 이제 까딱 잘못하면 이제 <laughs> 생존하지 못하겠다 이제.
약간. <laughs> 생존 본능이 이제. 강은호 형이요?
어, 강은명.
너무 안 뛰시고 말로만 하는. 소리 끄고 올리죠 저희?
아, 또 해설해야지.
아 그죠 그죠.
해설해야지.
또 보는 사람이 축구만 보면 재미가 없단 말이에요.
그니까.
한올림도 이제 보면서 이제.
잘 나온다 가운데. 오!
나이스.
군테로이드?
누구요?
아, 준이.
준우가 저분이구나.
아, 근데 좀 모르는구나.
저 오늘 뭐 끝나고 태희한테 술 한잔 먹자 그랬는데 준이 군바 있음 이러길래 준이가 누구? 이러길래 <laughs> 일단 hi를 한 적이 없는데 바이를 해야 돼요 오늘 지금.
같이 하면 되는 거지 뭐.
태희 미드를 뛰는 거예요?
어. 윙처럼 하는 미들.
축구 안 하겠다는 거죠 사실. <laughs>
이거 뭐야?
<laughs> 그냥 때리면 안 되긴 하죠. 씨발 때리긴 해야죠.
그래.
예.
그냥 때리면 안 들어간다고.
태준이 왔어요?
아니,
태준아 갑자기 그런 거. 태준이 형 너 뭐 얼굴 보고 간다더니.
빠져가지고.
그렇게 해서 언제 누르려고.
준하도 헤어졌다며.
예, 헤어질 좀 있죠. 저는 어디 한 곳에 정착할 수가 없어요. 사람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고 싶어요. 저는.
그래, 너 같은 alpha male은 한 여자한테 얽매이지 마라.
그게 아니라 저는 정처 없이 떠돌아다닌다는 게 이제 약간 혼자 떠돌아다니는
그러다 이제
그냥 우주 쓰레기 느낌으로 그냥 <laughs> 혼자 떠돌아다니는.
뭐 만나면 이제 잠깐 하다가 이제 다시 떠도는 거지.
그만 떠돌고 싶긴 하고.
<laughs> 근데 왜 정착 못했어?
어, 그래요. 영상에 담고 싶지 않네요. <laughs>
소리 끄는 기능 없나 이거?
저 퇴근하고 이 시간 집 가면 이 시간에 맨날 자가지고 지금 좀 졸린 것 같아요.
아니 7시에 잔다고?
그리고 새벽 2시 이렇게 일어나요.
<laughs> 아니 왜? 일어나면 뭐하는데?
아, 끝나면 너무 피곤해요.
피곤할 만하지. 정신적으로도 피곤하고 신체적으로도 피곤하고.
네, 진짜 스트레스 너무 받아가지고 몸이 건강이 안 좋아져요. 종우 형 머리 많이 기르셨네.
주민 한번 사게 해줄까?
지금 1-0이죠?
어.
1대1.
찾아오셨네.
예?
찾아오셨네. 저기 뒤로 넘어간 거.
아, 준석 씨는 상대방이 있는데 색깔은 저희가 주황색이네요.
준석 씨 큰일 날 것 같던데?
왜요?
아니 뭐 창문 막 올라오던데?
예? 아, 진짜요?
창문 막 올라오던데?
저기 그 분홍색 축구하시는 센터백은 누구셔요?
정빈이.
아, 종빈이 형이에요?
어.
저 시력이 안 좋아가지고.
양발이야.
와우. 광명 터치 1회 정립. 지민이 형. 나이스. 이거는 뛰어줬어야 되는 게 아닌가. 라고 할 뻔.
에이, 발밑에 줘야지.
<coughs> 그죠. 선배님한테.
타이밍이 맞았으면 앞에 줘도 되는데 이제 한번 멈칫하고 다시 줘가지고 강은명이 못 됐어.
저 신입생분은 20살이시래요?
나 나이를 잘 몰라. 솔직히 이름도 잘 몰라.
말 붙이기 무서웠죠 형님.
어?
말 걸기 무서워가지고 모르는 거죠.
아 근데 원래부터 저러고 오진 않았어.
아, 그래요? 처음엔 바로, 아, 진짜요?
한 2주? 2주 됐어 저 머리인지. <laughs> 지민이 형한테 반말했어.
진짜요? 아, 그 지민이 형 동안이셔서 그런 거죠?
그러니까 아니. 지민이 형인 줄 아는데 반말을 한 거야. 지민이 형 나이도 아는데.
진짜요?
그러니까 이게 뭐
아빠 볼 아니에요, 아빠 볼?
OBYB 때 이제 같은 테이블이었어.
예. 예.
뭐 그때 뭐 술 먹고 막 형 반말해도 돼요? 뭐 이렇게 했나 봐.
이름이 뭔데요?
김무성?
아,
아 김무성은 그 국회의원인데.
이무성.
이무성. <laughs> 그니까.
아, 원래 검은 머리였는데? 저 친구. 그리고 머리도 길고.
그치, 저 정도로 짧지 않았지.
예.
아, 애초에 길었어요. 그냥 저 정도였던 것 같은데. 까비루.
그리고 이제 술자리에서 보통 그러면 이제 다음날 만나면 형님 안녕하십니까 하는데 이제 바로 다음 그러니까 바로 다음 정기연수 때 지민이 형이 바나나 먹고 있으니까 갑자기 밥 안 먹었어?
너 반말한다 했죠? 아, 형님 제가 어떻게 그럽니까? 막 이래야 되는데.
<laughs> 지민이 형 이제 바나나 갑자기 먹다가 당황해가지고 <laughs> 얼굴 빨개져가지고 지민이 형 이제. <laughs>
그 전날에 술 드셔서 그래요.
반말이 표범 같네요.
역시 지민이 형.
부스케츠급 연결이었는데. 까비.
슛! 슛! 슛!
때려.
슛! 시발 때려. 아, 들어가는 건데. 아, 까비. 역시 무섭다. 나이스.
저분 한 10kg 쪘다는데? 근데 10kg 쪄도 저 정도 몸이야. 얼마나 말랐던 거야?
무슨 뜻이에요?
어?
무슨 뜻이에요?
아니 준석 씨.
그러니까.
어?
그러니까.
<laughs> 뭘 무슨 뜻이야?
<laughs> 아, 숨겨진 의도 없이 그냥 하신 말씀이시네.
어.
근데 허벅지가 좀 더 두꺼워지신 것 같긴 한데. 오. 야, 미쳤다.
와우.
오.
오빈디.
와우. 아, 졸리다.
넌 교통비 나오지 않나? 식대도 나오고?
저 집에서 15분 걸려가지고 걸어서
아, 안 나오는 거야, 그러면?
나와요. 나오는데 이제 돈 아끼는 거죠. 개꿀 딱징.
지각하면 어떻게 돼? 다음부터 하지 말라 해?
시간 <laughs> 연차까지죠.
<laughs> 아, 진짜?
근데 다음부터 하지 말라고 많이 해요. <laughs> 그리고 정 안 되겠다 싶을 때 이제 한 시간 까이는 거죠.
레전드.
저 한 5번 봐주셨을걸요?
<laughs> 근데 당일 휴가 가능해? 이제 보통 막 그러잖아. 이제 술 먹고 다음날 한 12시에 일어나, 아, 저 오늘 휴가 쓰겠습니다.
아,
가능?
그건 안 되죠. 이제 그 출근하기 전 시간이면 잘 비비면 가능하거든요.
어.
근데 이제 12시에 일어나가지고 <laughs> 크로스 건 안 되긴 하죠.
아, 그건 안 돼. 아, 까비. <laughs> 아니, 공익 갤러리 그런 거 하도 많아가지고.
그게 저희가 그 어린이집이 아니라
<laughs> 근데 비슷한 느낌 아니야?
에이, 형님. 그러니까 저희가 어린이집에 학생으로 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.
마음대로 말씀하세요.
바꿀까?
예.
10분만 하면 돼 이제.
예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뭐 해야 되죠?
공 따라가야지. 한 손으로 해. 괜찮아. 떨어지면은 뭐 정빈이 핸드폰 다시 사지.
정빈이 형 폰이에요? 보험 들으셨겠죠? <laughs>
애플케어.
나이스. 야, 화질 좋다.
됐다. 잘 나왔다.
좋은데요, 좋은데요?
우성이 어딘지? 아,
아, 흔들렸다.
어?
어? 지렸다.
아, 까비. 원범이 형도 안 오셨네.
과 직속 후배가 지금 복귀 전하는데.
빠지시긴 했다.
<laughs>
원범이 형 영상 안 보겠지?
절대 안 봐요. 원범이 형 같은 원범이 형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 자기 나온 부분만 이제 잘라서 보시고 이제.
형님 나온 부분 보셔도 뭐해? 이제 뭐 대충 뭐 그런 명장면은 잘 안 나오시는 것 같은데.
예? <laughs> 명장면 나올 때만 이제 보시는 거죠. 공 어디 갔지?
안 보시겠다.
아, 저기 있구나.
진영이.
아, 사람 구경하다가. 씨. <laughs>
그래, 하루 종일 이제 근무지에 있다가 이제 오면 구경할 만하지.
그 문제 이쁜 쌤들 많아요, 근데.
아, 그래?
예. 약간 신입 사회복지사 선생님들 보면 이제 01, 00 막 이러거든요.
어, 뭐야, 나랑 비슷하네.
소개해드릴까요? <laughs>
그분도 마음씨도 고우신 분 아니야.
그쵸. 근데 마음씨가 고와서 시작한 일이지만
<laughs> 이제 마음이 고약해지는.
고약해지기 전에 빨리 이제 만나야죠.
진짜 사명감이 없으면 못하는 직업이야.
저는 제 그 진로를 사회복지로 정하지 않은 거에 굉장한 사회복지하니까 또 그녀가 떠오르네요.
맞네, 걔 사회복지구나.
여름에 실수 본다 그랬는데.
이제 안 가겠구나. 공사, 공사야지, 공사.
예, 공사.
아, 그지.
광화명주지.
왼쪽 막으면서 보이지? 왼쪽 왼쪽 우성이 오른쪽 11번 막으면서.
힘들어 보이긴 해.
막았어 막았어 막았어. 나이스. 다시 봐. 너도 막아야 되는데.
지민이 형님도 레전드지. 오늘 시험인 줄 알았어.
그렇지, 우성이도 봐.
나랑 같은 강의 듣는데.
밤새셨겠네. 뭐 듣는데요?
아니 심지어 세지도 않았어. 아 성격 과정이라고 교양 인디.
아, 교양이요?
내가 지민이 형 중간 요약 정리본도 줬는데.
그냥 광각으로 찍으면 더 잘 나올 것 같아.
아니, 광각으로 찍으면 라인이 안 보인다고 광각으로 찍지 말래.
아, 그래?
어.
벌써 이미 시도해 보셨군요.
그럼.
역시 글로벌끼리는 통하는 게 있나 봐요.
어?
글로벌 학과끼리는 통하는 게 있네요.
누구랑?
저요.
너가 왜 글로벌이야?
저 글로벌 미컴이거든요.
글로벌 미디어 커뮤니케이션.
안 되면 여유 있게 나와 그냥. 나와도 돼. 하나 간다 뒤에. 아 좋아. 야, 뽕 돌리면서 빼면 돼. 힘 빼면 돼.
원범형 domestic media communication이야?
그죠?
야 꼬라고 줘.
신토부리 <laughs> 신토부리 커뮤니케이션.
안돼 안돼 안돼. 너무 어려워 어려워. 너 골을 해. 뛰라고.
누가 드론을 하나 사면 좋을 텐데.
송강재.
그 자격증 있어야 돼.
송강재. <laughs> 이번에 킹고 대장전 그런 거 할 때 드론으로 뭐 안 찍어요? 헬리캠.
찍어 찍어 찍어.
그거 부탁 좀 해봐요.
하나 더야 하나 더.
<laughs> 연습 때 와달라고?
뒤에 준다 뒤에 준다.
PK.
아니 no no no.
드론 진짜 좋긴 하더라.
근데 드론 하는 사람도 계속 그거를 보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뭐가?
그 드론을 찍으려면 드론으로 잘 찍어야 되잖아 어쨌든. 그럼 뭐 휴대폰으로 찍는 거나 드론으로 계속 조정하고 있는 거나 똑같은 거 아니에요?
아니지, 드론은 그냥 여기 세워놓으면 되겠지.
아, 위에 띄워놓으면 되는 거예요?
어, 그냥 높이 띄워놓으면 다 찍히겠지. 우리 축구 중계 보는 것처럼.
그럼 안 보이지 않을까요?
어?
그럼 안 보이지 않을까요? 너무 넓어가지고.
그냥 뭐 우리 축구 볼 때도 그렇게 보지 않나?
근데 그런 거는 이제 그 촬영한 사람들이 계속 보고 확대했다가 뭐 했다가 하는 거 아니에요? 카메라 개 많고. 아무튼 제 말이 맞아. <laughs>
그래, 이 말이 맞다.
감사합니다. 저 국정에서 맨날 그래 네 말이 맞다 해야 되거든요. 제 주장을 내세워본 지가 언젠지 기억도 나지 않아요.
지는 게 이기는 거다.
그래서 지금 이기셨군요. 져주면서.
남자는 중요할 때 딱 한 번만 이기면 된다.
<laughs> 예?
<laughs> 중요할 때 딱 한 번만 이기면 돼.
매니저들 안 보겠죠?
아니 이게 왜?
<laughs> 중요할 때 언젠데요, 형님?
<laughs> 아니 이게 왜? 어? 인생에서 시기가 오겠지. 절대 지면 안 되는 때.
아,
어, 반드시 이겨야 하는 때만 이기면 되지.
예. 대충 알아들었어요, 형님.
너무 음란마귀 잔뜩 껴가지고.
아니, 주식 작전 세력 말씀하신 거잖아요.
<laughs> 주식 작전세.
작전 세력에 휘말리지 않고 이겨야 될 때.
그치, 그치, 그치. 이제 개미들 손절시키는 무빙 이런 거 쫄면 안 되지.
저 빗썸 가입했더니 5만 원 주길래 그걸로 지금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. 코인. 주식은 아니지만.
뭐 샀어?
저 지금 시바이누라고 아세요?
도지? 도지 말고 시바이누도 있어?
아니요. 예.
잡주네 그냥.
예.
잡코인 아니야?
하나에 0.0017원인가 그래요. 제가 10,000개 정도 산 것 같아요.
지금 얼마 올랐어? 몇 퍼야?
아, 잘 안 봤는데.
1 1.67%. <laughs> 여기에 예금을 해 그러면.
2.23%, 2.23%. 아니 형 근데 아니 코인이 막 등락폭이 높아가지고 위험한 자산이다 막 하잖아요.
그지?
아니 근데 왜 이렇게 등락폭이 안 높죠?
아니 걔 잡주니까. 걔 잡코인이니까.
아니 그 비트도 똑같던데요? 막 이더나 저 리플도 샀었는데 모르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고 올라봤자 막 2원 오르고 막 그러잖아요.
어.
그래서 제가 봤을 땐 코인으로 하려면은 시드가 개 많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단타로 치고 빠지고 10만 원 벌고 뭐. <laughs> 저는 단타로 치고 빠지면 1,000원씩 버는 거라.
아니 그거 했잖아. TQ에서 TQ.
TQ요?
TQQQ.
그게 뭐야?
그 뭐야 S&P 500이라고 알지?
아, 워렌 버핏이 사란 거요.
아니 S&P 500이 뭐냐면은
그 미국 500개 회사 그거 나눠서 사는 거 아니에요?
어 맞아. 그 나눠서 하는 ETF인데 그 지수인데 그 TQQQ는 그거의 3배야.
어? 모기다.
그러니까 막 만약에 뭐 S&P 500이 1% 올라 그러면 걔 3% 오르는 거야 TQQQ는.
아, 진짜요? 그럼 떨어질 때도 3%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?
그치? <laughs> 근데 이제 TQQQ가 그 나스닥이 잘 오르니까.